해도 되는 겁니까?
100%는 아니죠.
음,
현장에서 발견된 그 유류물, 의복류나 피해자의 속옷 등에서 상당히 이제 오랜 시간이 흘러서 기법의 발달로 DNA 추출이 가능해졌고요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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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다음에 그러한 DNA와 일치하는 대상을 찾기 위해서 10년 전에 입법화된 DNA 데이터베이스법에 따라서 대상되는 성범죄자 등을 대상으로 해서 수거한 국과수의 데이터베이스에서 비교해 본 거죠.
음, 네, 네, 네,
그래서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, 첫째, DNA 일치 확률.
네, 음, 음,
이건 뭐 방법이나 샘플에 따라서 300만 분의 1 오차 확률이요.
네, 네,
뭐 이렇게 된다.
네,
그러면 99.9%는 맞지만 0.01%의 동일인 똑같은 DNA 염기 서열 구조를 가진 사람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
음, 네, 아, 그래요?
예, 그게 하나가 남아있고요.
음,
하지만 이건 뭐 상당히 극단적으로 낮은 가능성이죠.
네, 네.
그다음 두 번째로는 그